어, 근데 지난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때 그때는 강일원 재판관님이 주심이었고 그것은 공개를 하셨고 그다음에 재판 과정도 생중계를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왜 이번에는 지난번과는 다르게 결정한 이유가 뭡니까? 이유라도 국민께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이후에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토 끝에 앞으로 주심은 비공개하기로 방침을 바꿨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것처럼 불필요한 오해가 발생할 소지도 있고 여러 가지 점을 고려해서 저희가 비공개 방침을 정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비공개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론에서도 문제 제기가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주심을 지금은 발-, 뭐 확인을 못 해주지만 그게 뭐 영원히 확인이 안 됩니까? 그건 아니지, 아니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 공식 입장은 주심을 밝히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나중에 어떤 결론이 나오든 어쨌건 공개가 다 될 텐데요. 재판 뭐 조서라든가 뭐 속기록이라든가. 그럼 나중에 그런 결과에 대해서 국민들이 결과도 아시고 재판을 누가 주심이고 다 아, 아실 텐데
그 결정 후에도 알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알기로는 없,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천팔 년 이후로 결정문에도 주심 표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주심을 영원히 미공개하신다고요?
헌법재판소 방침으로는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게, 그게 가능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생중계도 영원히 없다는 겁-, 겁니까?
변론은 하지 않는다는 방침을 재판부에서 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탄핵 심판의 주심은 정형식 재판관이 맡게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지명한 재판관으로 보수 성향으로 분류됩니다.
주심은 원칙적으로 공개하지 않는다며 비공개하겠다고 했지만 언론 취재로 정 재판관의 주심 배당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그게 뭐 영원히 확인이 안 됩니까?